Joshua, 여호수아는 이십사 장으로 된 역사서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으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Wars of Conquest and Closure, 정복 전쟁과 종결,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Canaan, Distribution and Settlement, 가나안 분배와 정착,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은 Last Testament, 마지막 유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인 Wars and Closure, 정복 전쟁과 종결을 다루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은 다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Conquest Preparation, 정복 준비의 내용을, 육 장부터 팔 장까지는 Middle, 중부 정복의 내용을, 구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South and North, 남북 정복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Wars and Closure, 정복 전쟁과 종결 중 Conquest Preparation, 정복 준비의 내용을 다루는 일 장부터 오 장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의 Pass over the Jordan, 요단강을 도하하라는 명령을 받고 여호수아가 정탐자를 보내 Spying on Jericho, 여리고를 정탐하게 하다가 정탐자들이 여리고 백성들에게 발각되었지만 라합에 의해 구원을 받습니다. 이에 정탐자들이 그녀와 가족에게 구원을 약속하는 내용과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Passing over the Jordan, 요단강을 도하하여 Passing over completed, 도하를 완료하고 길갈에서 Keeping Passover, 유월절을 준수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Wars and Closure, 정복 전쟁과 종결 중 Middle, 중부 정복을 내용으로 다루는 육 장부터 팔 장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요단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중부 지역인 Jericho Conquest, 여리고 성을 정복하고 아이 성을 침투해 들어가지만 아간의 범죄에 대한 징계로 Defeated at Ai, 아이에서 패배하고 이후 범죄한 아간과 그의 가족을 처형하고 Ai Conquest, 아이성을 정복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Wars and Closure, 정복 전쟁과 종결 중 South and North, 남북 정복을 내용으로 다루는 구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기브온 족속의 소가 Gibeon Non-Aggression Pact, 기브온과 불가침 조약을 체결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남부 동맹국들의 기브온 침입으로 인한 기브온 족속의 도움 요청으로 참전하여 가나안 남부 연합군을 대파하고 South Conquest, 남부 지역을 점령하는 이야기와 하솔 근처에 모인 가나안 북부 연합군을 대파하여 North Conquest, 북부 지역을 점령한 후 가나안 지역에서 Conquered Lands and Kings, 정복한 땅과 왕들을 회고하며 이스라엘 땅의 경계를 확정짓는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부분인 Canaan Distribution and Settlement, 가나안 분배와 정착을 다루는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Canaan Distribution and Settlement, 가나안 분배와 정착의 내용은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으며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Land Distribution, 땅 분배를 주제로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Construction, 건축을 주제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먼저 Canaan Distribution and Settlement, 가나안 분배와 정착 중 Land Distribution, 땅 분배를 다루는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스라엘이 가장 먼저 점령했던 지역인 East Jordan Distribution, 요단 동편을 분배하는 것으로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하고 이어 요단 서편은 명목상 이스라엘의 장자였던 Judah Tribe, 유다 지파와 실제적 장자권을 가졌던 Joseph's Descendants, 요셉 자손 지파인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그리고 요셉의 친동생이었던 Benjamin Tribe, 베냐민 지파와 the other six tribes. 나머지 여섯 지파들, 곧 시므온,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 지파에게 분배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Canaan Distribution and Settlement, 가나안 분배와 정착 중 Construction, 건축을 주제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부지 중 살인자들을 위한 여섯 Cities of Refuge, 도피성을 건축하는 내용과 Cities of Levites, 레위 지파를 위한 성읍을 분배받고 건축하여 그곳에 거주하는 내용, 그리고 An Altar of Eastern Tribes, 요단 동편 지파의 제단을 건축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부분인 여호수아의 Last Testament, 마지막 유훈의 내용을 담고 있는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노년의 여호수아가 to leaders, keep the law, 지도자들을 향해 율법을 준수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과 to people, choose the faith, 백성들을 향해 신앙 결단을 권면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